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한국교회는 복음 하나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보다 한국을 사랑했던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희생과 사랑과 수고의 대가로 한국교회가 존재하며 지금은 한국교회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선교사를 파견한, 파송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엘리자베스 요한나 셰핑, 한국 이름으로는 서서평입니다. 그는 미국의 장로교 선교사로 태평양을 건너 서른두 살의 나이에 처녀의 몸으로 한국에 건너와서 조선인의 옷을 입고 된장국을 먹으며 조선인처럼 살다가 고아와 거지를 돌보는 일로 또 한센병을 돌보는 한센인의 어머니로 이십이 년간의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선교사로 살았습니다. 그는 전라도 일대와 광주지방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였는데 여성의 인권을 위해 일하며 한글을 배워 번역하는 일을 했, 했으며 한일 장신대를 설립하고 자신은 줄이면서 노숙자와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일로 살다가 그의 일생을, 일생을 마치는 날에 그의 소유로 남은 유산은 담요를 찢어서 거지에 나누어주고 남은 담요 반조각, 옷 두 벌이 그의 소유의 전부였다고 합니다. 그가 죽은 후 그의 침대에서 그가 평생 좌우명으로 삼고 산 글이 발견되었는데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라는 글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가 오십사 세의 나이로 죽었는데 그는 시신마저 해부용으로 기증하고 왔는데 그의 시신을 해부한 결과 사인은 풍토병과 영양실조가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오늘의 한국교회는 이런 분들의 희생과 헌신의 터 위에 세워지고 성장하여 왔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존재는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그런 나라인데 한 나라의 성장과 발전도 고난의 시간을 잘 견뎌내야 영광이라는 발전의 높은 단계로 진입하게 됩니다.
지금 세계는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으로 취임함으로 새로운 국제질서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변화하는 시대의 대통령의 부재는 국가적 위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봐도 고난의 시기에 나라를 구한 것은 언제나 백성들이며 위기에 강한 민족이라고 하는데 지금이 정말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힘을 모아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본 말씀은 요한복음 본 말씀은 칠 절 팔 절 말씀. 나는 양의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당시 유대인의 지도자격인 바리새인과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명목상으로는 유대인을 위하는 척 지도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저들을 자신들의 출세를 위해 유대인을 이용하는 도둑으로 표현하고 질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오늘날 우리나라의 정치인들처럼 나라를 위해 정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야망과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우리 정치인들이 예수님 당시의 유대 지도자들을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양의 문에 들어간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우리로, 우리는 때때로 구별 없이 혼용하여 사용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다른 말입니다. 안다는 것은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대통령으로 당선됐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누구에게나 알려진 사실을 아는 것을 지식적인 동의라고 말하고 그것을 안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믿는다는 것은 안다는 것을 넘어서 신뢰하고 맡기는 단계로 발전된 것을 믿는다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할 때 예수님의 하신 일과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믿는다는 것이며 또 나를 위하여 행하실 일까지 기꺼이 신뢰한다는 의미까지 포함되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삶을 대하는 태도로서 행함으로 드러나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는 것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면 지식적 동의요. 아는 단계에 불과하지만 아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면 믿음이 되고 믿음을 행동으로 실천하며 살아가면 그것이 곧 살아있는 믿음이며 삶의 태도가 됩니다. 책을 읽다가 재미있는 글귀를 읽었습니다. 아홉 걸음은 다가가고 한 걸음은 기다려라. 아홉 걸음은 내가 드리는 희생이고 헌신이며 기다리는 한 걸음은 상대에 대한 존경이다 라는 해석을 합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슨 뜻일까요? 저는 이 말의 의미를 섬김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온전한 섬김은 섬김의 대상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질 때 그 섬김에 빛이 나고 의미가 있고 섬김받는 사람에게 변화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김형석 교수 그가 쓴 백년의 지혜에 소개된 어느 사형수 병사의 이야기입니다. 고안에서 이렇게 자란 어느 병사가 군대에 가서 나름 군대 생활에 만족하여 전역하지 않고 직업군인으로 남았습니다. 오랜 군생활에서 외출이나 휴가를 나와도 자신이 자란 고안 외에는 갈 데가 없고 반겨줄 사람이 없어서 그런 인생의 즐거움을 모르고 외롭게 살다가 실탄 훈련을 하는 어느 날 수류탄 하나를 가지고 탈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안동 시내를 돌아다니며 술을 마시고 도망을 다니다가 극장 앞을 지나가는데 영화가 끝나고 극장을 나오는 사람들이 너무 행복하게 보여서 나만 불행한 삶을 살 수 없다며 수류탄을 군중을 향하여 던져서 많은 사람을 살상시키고 현장에서 잡혀 헌병에게 인도되었습니다. 그는 군사법원에서 사형을 선고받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있을 때 군목 되시는 목사님이 면회를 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면회를 거절하고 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군목은 면회를 병사를 찾아갔는데 어느 날 군목이 병사를 향하여 너만 죄인이 아니다. 나도 너를 사랑하지 못한 죄인이다. 너를 사랑해주지 못한 죄를 너가 먼저 나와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해 주길 바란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병사는 존귀하게 여기는 군목의 사랑에 병사가 흐느끼며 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고백하기를 저는 사랑을 받지 못했기에 아무도 사랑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이런 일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병사는 군목의 헌신과 노력으로 인하여 예수를 영접하고 사형이 집행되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싶은데 내 안에 말라진 감정, 식어진 마음 때문에 은혜를 사모하는 갈급한 마음이 있다면 사랑을 회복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사랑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사랑이 에너지라면 존경은 사랑의 에너지를 생산하는 발전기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다른 사람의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존경을 받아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존경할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가는 것처럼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존경은 내 안에 없는 에너지를 만드는 발전기라고 하는데 사랑이 일종의 에너지고 힘이라면 존경은 사랑을 만들어내는 발전소이며 발전기입니다.
인간은 모두 죄인이며 부족함의 덩어리지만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으며 그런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길 수 있으며 다른 사람을 존귀하게 생각할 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잃어버렸다면 먼저 하나님을 진실로 존경하는 마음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할수록 인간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끊임없이 생성될 것입니다. 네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네가 먼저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참목자, 곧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이라도 버리는 목자가 참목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어떻게 사랑하고 계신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리의 먹이로 잡혀갔던 양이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이리의 입에서 빼내어 살리시고 자신의 몸을 대신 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참 목자이십니다. 우리의 목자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길을 따라가는 양무리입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양은 목자를 안다고 십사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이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뜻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을 너희도 그와 같이 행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따라 성공보다는 섬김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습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희생과 헌신을 거부하며 자신의 배만을 채우는 유대 지도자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이 앞에 서기를 좋아하며 성공적인 삶을 지향하는 성공이 인생의 목적인 삶을 살지는 않는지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섬김이 나의 삶의 태도이고 섬김이 인생이, 섬김의 인생이 나의 삶의 좌우명이 되게 하시고 믿음이 나의 삶의 태도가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람을 존경하는 마음이 회복되어서 내 안에 사랑의 마음이 이웃과 세상에 흘러보내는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는 모두 이의 입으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양이었지만 우리를 위하여 대신 자신의 몸을 들여 우리를 살리신 선한 목자로 오셔서 섬김의 삶을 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